클래식계에 떠오르는 스타 손태진에 대한 대중의 관심이 날로 높아지고 있다. 최근 그는 김간극장에 뜻밖의 출연을 했는데 이는 그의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이 됐다. 이번 행사는 단순한 정규 공연이 아닌 손태진이 전혀 새로운 모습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그의 등장은 그의 음악 인생에 많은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가져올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방송은 KBS 김영선 PD의 지휘로 손태진의 음악과 인생의 새로운 면모가 조명될 것으로 기대된다. 손태진과 김영선 감독의 은밀한 만남이 공개돼 궁금증을 자아낸다. 이는 단순한 만남이 아닌 손태진의 인문극장 출연에 대해 논의하는 기회이기도 했다. 이곳에서 두 사람은 방송을 어떻게 할 것인지, 손태진이 자신의 이야기를 어떻게 전할 것인지에 대해 많은 의견을 교환했다. 이날 간담회에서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적 여정과 개인적으로 겪고 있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했다. 음악을 통해 인간의 삶을 조명하는 특별한 프로그램을 만드는 것은 방송 계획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손태진은 클래식 연주자로서의 모습뿐만 아니라 실제 이야기를 담은 인물로도 등장해 관객들에게 그의 삶에 대한 더 깊은 통찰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번 방송은 손태진이 자신의 음악에 대한 진실은 물론 일상에서 겪는 고충을 털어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전망이다. 이를 통해 관객들은 그의 삶과 음악적 영감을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될 것이다. 김간극장에서의 출연은 손태진의 새로운 행보일 뿐만 아니라 대중과 더욱 깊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이번 프로그램을 통해 팬들과 대중은 그의 삶을 가까이서 솔직하게 살펴보고 그가 공유하고 싶은 감정과 경험을 보여줄 예정이다. 손태진은 자신의 음악적 영감과 그것이 현실 생활에 미치는 영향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특별한 무대를 준비 중이다. 이 모습은 확실히 깊은 인상을 남기고 그의 경력을 풍요롭게 할 것입니다. 이번 방송을 통해 어떤 새로운 소식이 들려올지 기다려보자. 팔로잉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손태진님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